반갑습니다. 다공방입니다. 백합 중에 그린인데 그린색 꽃이 지금 피었습니다. 색상이 지금 영상에서 보다는 더 선명한데 아, 색상이 조금 흐리게 나와서 조금 연하게 나왔어요. 연하게. 그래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일단 그린색입니다. 그린색. 지금 영상보다는 조금 더 진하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 아이는 키가 화분이 지금 큰 사기 화분에다가 지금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심은 것 같은데 화분까지 하면 한 일 미터 될 것 같고, 식물만 하면 한 팔십, 구십 정도 될 것 같, 팔, 구십까지는 안 되겠네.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린색 꽃이 이렇게 활짝 피었습니다. 앞번에 핀 거는 살짝 지금 시들고 있고 뒤에 피는 것들이 이렇게 지금 활짝 피었는데 그린색이 지금 개당 만원씩, 개당 만원씩 키는 한 오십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화분 빼고. 자, 요게 그린인데 어, 노지에 심어놨어요. 노지에 심어놔서 조금 더 단단할 거예요. 단단하게 커서 어, 키도 조금 작고, 물론 화분이 조금 작은 데다가 심어놨기는 한데 어, 노지에 있어서 키가 조금 덜 자랐어요. 안에 있는 것보다 확실히 이제 성장하는 게 조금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만원입니다. 만원. 꽃이 한 개짜리도 있고 두 개짜리도 있는데 어, 먼저 주문하는 순서대로 두 개짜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장하는 게 어, 안에 꽃이 피었던 거는 한 몸에서 보통 한 세 개 정도 피었는데 노지에 있어서 그런지 한 개 아니면 두 개가, 세 개짜리는 지금 안 보이는 것 같아요. 한 개 아니면 두 개인데 키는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십 센티미터. 개당 만원이고 화분채 보내드립니다. 분채. 그냥 지금 분을 땅에다가 심어 놨는데 그냥 분채 뽑아서 배송을 하고, 지금 꽃이 피지 않고 몽오리채 있기 때문에 지금 빨리 주문을 하시면 받아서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개당 만원입니다. 한 포트에 만원이에요. 한 포트에 한 개씩. 단 이제 선착순으로 먼저 주문하시는 분에게 두 개짜리, 꽃, 꽃대 두 개짜리, 그 다음에 뒤에 주문하시는 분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수량이 있을 때까지는 최대한 드릴 수 있는데 지금 남아있는 수량이 총 한 서른 개 정도밖에 없어요. 제가 이걸 몇백 개를 받은 것 같은데 지금 구근인 상태로 다 팔았고, 지금은 제가 한번 씨를 받아 보려고 몇 개 이렇게 지금 따로 심어 놓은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꽃이 예뻐서 어제, 어제 아침인가 제가 일 분짜리 영상을 올렸더니 구입하고 싶다는 분들이 있어 가지고 제가 종자할 거는 아까 화분에처럼 몇 개 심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아까 꽃이 핀 것도 어저께 제가 수정을 살짝 해놨는데 어, 수정이, 백합이 수정이 잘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씨를 받으면 어, 심으시면 바글바글하게 올라와요. 생각보다는 어, 발화가 잘 돼. 대신에 이제 구근이 형성돼서 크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그거는 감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지금 큰 게 흰색 백합이에요. 흰색 백합. 흰색 백합인데 요 씨, 씨를 지금 심어놨는데 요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바글바글하죠? 한 곳에서 한 몇십 개가 올라온 것 같은데 어, 백합이 요렇게 수정이 잘 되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한 이, 삼 년 키우면 구근이 제법 커질 거예요. 그러면 옮겨서 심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목기린, 목기린 선인장이 지금 노지에서 아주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요렇게 대가 지금 길고 단단하게 큰 아이는 작년에 꽃이 피었던 아이예요. 약간 그린색의 꽃. 그 다음에 요런 아이들은 지금 몸뚱은 한 육십, 칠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육십, 칠십 센티미터. 근데 이제 새쪽들이 요렇게 나와 가지고 길게 뻗어서 길이가 지금 한 일 미터, 일 미터 오십 정도 되는 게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원대는 한 육십, 칠십 정도, 요렇게 어, 굵기는 볼펜 정도 굵기, 요런 정도들이 지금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되고 가지가 제법 많아요. 요런 게 한 칠만 원 정도 보시면 돼요. 칠만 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작은 사이즈들을 요런 거 삼만 원에서 조금 더 큰 아이들은 오만 원. 이게 보통 이제 접목이 할 수 있을 정도는 삼만 원 정도면 충분해요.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꽃을 보시고 싶은 분들은 칠만 원 이상 하셔야 돼요. 대신에 꽃이 필지 안 필지는 보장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요거는 십만 원짜리는 작년에 꽃이 대부분 다 피었어요. 꽃들이 많이 피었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자신 있게 꽃이 핀다고 이야기를 하실 수는 있는데 칠만 원짜리는 이렇게 중간중간에 잘라갖고 새순이 올라왔기 때문에 요거는 꽃이 필지 안 필지는 알 수가 없어요. 작다고 꽃이 안 피는 건 아니에요.
삽목을 할 때 위에 부분이냐 밑에 부분이냐에 따라 가지고 꽃 나오는 게 작아도 꽃이 나오고, 작년에 제가 볼 때 삼만 원짜리에서도 꽃이 몇 개 나왔고 주로 오만 원짜리에도 꽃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올해도 요는 오만 원짜리 정도면 꽃이 제법 나올 건데, 꽃이 나오고 안 나오고는 제가 알 수가 없어요. 단지 이제 운에 맡겨야 돼요. 그거는 뭐 어떻게 봐가지고는 알 수가 없는데, 어, 그거는 여러분들이 운이 좋으면 꽃이 나와요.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해주시고, 만원짜리들 요렇게 작은 아이들, 작은 아이들도 만원, 이만 원짜리도 있으니까 어, 한번 키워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만원짜리, 이만 원짜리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만원짜리, 이만 원짜리는 지금 물량이 만원짜리는 좀 있는데 이만 원짜리는 좀 많이 빠졌어요. 요 한 이 주 동안 주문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만 원짜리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만 원짜리는 많이 빠지고 만 원짜리는 조금 여유가 있고, 그 다음에 삼만 원부터 오만 원, 칠만 원짜리는 많이 있어요. 십만 원짜리는 몇 개 없고, 십만 원짜리도 작년에 꽃핀 거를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 가지고 십만 원짜리는 많이 빠졌습니다. 그거를 일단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사이즈들이 작년에 꽃이 다 폈던 거예요. 십만 원짜리. 키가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됩니다. 묵은 애들, 작년에 꽃 피었던 아이들이고, 요거는 앵그린입니다. 앵그린. 앵그린 앞번에 제가 꽃몽골이 나올 때 했는데 지금 어저께 날씨가 좋아가지고 꽃이 활짝 피었었는데 아침이 지금 완전히 햇빛이 없고 약간 흐린 상태고 아침 일찍이라서 아직 꽃이 활짝 피지를 못했어요. 지금 요 지금 꽃몽오리 요렇게 있는 아이들이 어저께 다 버려졌던 아이들인데 아주 활짝 피지를 못했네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앵그린하고 목그린은 요렇게 목대부터 색깔이 틀립니다. 잘 참고를 해주시고 잎은 비슷해요. 가시도 있고. 그런데 접목도 가능해요. 대신에 굵기 때문에 꽂는 접목은 힘들고 요렇게 몸통에 잎 떨어진 요런 부분에 칼집을 내서 꽂는 거는 가능합니다. 접목이 안 되지는 않아요. 꽂을 수가 없달 뿐이지. 그거를 참고를 해서 해주시고, 앵그린은 이제 접목보다는 꽃이 예뻐서 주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 앵그린을 구할 수가 없네요. 지금 농장에 제가 몇 군데를 이야기를 해놨는데, 아, 이게 삽목을 한 게 제대로 못 커가지고 지금 물량을 뽑을 게 없대요. 그리고 아는 농장에도 여러 군데 수소문을 했는데도 아, 좀 구하기가 어렵다고 하네요. 저도 요거를 작년에 어, 삽목을 한 몇 개 했는데 중간에 뿌리 내린 게 한 두 개 정도 있어 가지고 그거는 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팔았고, 그 외에는 잘 크다가 갑자기 녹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전에 그 옆에 보면 큰 거 하나 모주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앵그리는 제가 구하면 다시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겨울 원종입니다. 겨울 원종. 겨울 원종이 어 이게 그 토종이죠. 토종. 잎이 가늘고 긴 거, 옛날 시골에서 많이 키우시던 거. 겨울 원종은 종류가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요렇게 가늘고 긴 거, 그 다음에 중간 정도, 그 다음에 잎이 넓은 거 요런 게 있는데, 잎이 넓은 거는 지금 물량이 없어요. 농장에서 지금 번식하고 그 외에는 지금 출하가 안 돼 가지고 물건이 없는 상태. 요거는 지금 만 오천 원 보시면 됩니다. 잎은 아주 싱싱해요. 밥수도 많고 싱싱한데 어, 대는 그렇게 묵은 대는 아니에요. 밑둥은 조금 무겁긴 한데 그래도 좀 덜 단단한 정도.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 요 이제 큰 게 오만 원짜리 대품이에요. 대품 오만 원짜리고, 그 다음에 요거는 황금 개발이에요. 황금 개발. 황금 개발이 어, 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짜리가 있는데 사이즈는 좀 비슷해요. 만 오천 원짜리가 많이 커져 가지고 지금 사이즈가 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짜리 거의 비슷한데 대가 조금 차이 나요. 만 오천 원짜리보다 이만 원짜리가 묵은, 묵은 정도가 틀려요. 묵은 정도. 그래서 어 약간 지금 저, 요는 알 정도는 약간 접목을 하기 좋죠. 대가 굵으니까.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조금 굵은 목길이라도 접목이 가능합니다. 요게 만 오천 원이고 이만 원 황금 개발입니다. 황금 개발. 그 다음에 노랑색, 그냥 일반 노랑이 황금, 황금하고 그냥 노랑하고는 색상 차이가 조금 나는데, 연한 노랑, 쉽게 말을 하면 연한 노랑인데 이게 농장에서 나올 때는 좀 연한데 이게 집에서 키우다 보면 점점 진해져요. 점점. 그래서 제가 편집할 때 영상을 올릴 때 사진을 보여드리겠지만 지금 대가 황금 개발보다 더 실해요. 키도 크고 밥수는 거의 비슷한데 키가 훨씬 커요. 그리고 대도 엄청 굵어요. 접목하기 딱 좋아요. 목길이에 조금 굵은 목기린이라도 접목이 가능할 정도로 아주 대가 실합니다. 노란색이에요. 노란색. 이만 원짜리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튼실하고 싱싱하면서 아주 상태가 좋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 접목을 하면 아주 접목이 잘 돼요. 싱싱하고 건강할 때 접목을 하는 게 훨씬 더 접목 성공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마가 시작되기 되기 때문에 접목을 하실 때 이 습도를, 습도를 잘 말려야 되니까 통풍 잘 때는 그늘, 접목하는 아이들은 가정집에서는 가능하면 좀 건조한 에어컨이 틀어져 있는 곳에 보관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베란다는 아무래도 습도가 높죠. 그래서 가능하면 접목을 하실 때 아니면 삽목을 하신 아이들은 시원하고 건조한 뭐 거실이나 방에 놓는 게 훨씬 잘 될 것 같아요. 온도도 높고 습도도 적당하기 때문에 훨씬 좋고, 그 다음에 크림 캔들도 보면 지금 꽃 몽우리가 나오는 아이들도 있는데 목대가 지금 황금이나 노랑보다 더 굵어요. 이건 완전 묵은둥인데 요것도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크림 캔들. 크림 캔들이 가장 연하고, 노랑 중에서 크림 캔들이 가장 연하고, 방금 보여드렸던 노, 노랑은 부산 노랑, 부산 노랑이 조금 더 진해요. 크림 캔들보다는 조금 더 진하고, 그 다음에 황금 개발. 황금 개발은 이제 약간 톤 자체가 느낌이 틀려요. 노랑이, 노랑 중에서 크림 캔들하고 부산 노랑은 거의 비슷한 톤인데 부산께 조금 더 진해요. 그 가정집에서, 집에서 키워보면 색상에 진한 게 훨씬 더 조금 진한데, 노랑은 그는 두 개 중에 거의 비슷한 느낌의 노랑이고, 황금 개발은 아예 느낌이 틀려요. 진한 정도가 진한 노랑이라기보다도 밝은 노랑, 일반 노랑은 연한 노랑, 이는 정도의 차이니까 제가 사진에 편집을 할 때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 그걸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겨울께 빨강, 핑크, 주황은 몇 개 없어요. 주황이 주황이 몇 개 없고 빨강하고 핑크는 조금 많이 있으니까 만 원짜리입니다. 만 원짜리. 자, 만 원짜리도 있고 만 오천 원짜리도 있고, 뭐 주문하시는 대로 제가 어, 없으면 농장에 가서 맞춰 드릴 테니까.
그 다음에 흰색, 흰색은 아주 요것도 대가 실하고 좋아요. 묵은둥이만 있는 거는 이만 원, 조금 이제 새순 따갖고 요렇게 크는 아이들은 만원. 그러니까 가격대별로 골고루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색상만, 색상하고 가격만 정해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어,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렇게 해서 마무리 할게요. 수고했습니다.